오늘 시금치 무침 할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살리라 하시는데 난 아무 생각에도 이게 더러워서 안 되겠어요, 저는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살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깨끗이 씻었는데 몇 번 씻었어요, 계속. 그래도 저 꼭다리 저 부분이 달콤하게 맛있다는데 너무 더러워서 안 되겠어. 그래서 일단 물 끓여서 데쳐야 되니까요. 일단 물을 끓일게요. 그래서 시금치를 한 10초 삶으시더라고요. 저도 그래서 어떤 분은 20초 삶고 저는 애매하게 15초 삶겠습니다. 양이 얼마 안 돼가지고. 이게 금방 풀이 죽긴 하네요, 진짜로. 하나, 둘, 셋, 넷. 아이고야, 10초만 해도 죽을 뻔인데. 양이 작아서 한, 그렇죠. 한, 진짜 금방 죽을 뻔해. 풀이. 빨리, 빨리 찬물에 넣을까? 찬물에 넣자. 찬물에 넣어가지고 다시 채 받치든지 뭐. 아그들을 좀 깨끗이 씻어주라 이러더라고요. 근데 너무 많이 씻어가 또 씻나? 한 3번 씻었어요. 그래서 빨리 물을 건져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아, 양념 만들어 놓는다는 걸 깜빡했네. 우짜쓸까? 양념을 만들어야 되는데 깜빡했으라. 초심자의 행운이라 전에 했던 제 모든 게 다 맛있었어요. 제가 전에 했던, 처음 했던 지금 고사리도 삶고 있는데 전에 했던 고사리도 맛있었고 다 맛있더라고요. 아무튼. 근데 초심자 행운인데 오늘 이제 한꺼번에 두세 개 하는데 오늘 어떨지 솔직히 조금 자신 없습니다만. 그래서 양파를 좀 총총 썰어 넣고, 양파를 넣으면 아주 맛있다라고 하셨어요, 셰프님께서. 그래서 대부분 다 마늘 넣잖아요. 근데 의외로 마늘을 안 넣는 거지. 양파하고 파만 넣는 거죠. 그 다음에 얘는 물기 좀 짜주고, 기왕이면 깨끗한 생수로. 와, 진짜 얼마 양 안 되네. 아, 이게 너무 양 작아서 안 되겠다. 어떡하노? 이걸 누구 코에 붙이냐.
이걸 누구 코에 붙여. <laughs> 양이 너무 작아가지고, 와, 씨. 두 숟가락만 먹겠다. 양파 너무 많이 넣었네. 양파 빼야 되겠다. 취소. 일부 제거하겠습니다. 일부 놔놓고 보자. 요 정도만 넣자. 이제 파를 넣어야 되니까 잠시 끊고요. 아, 큰일 났다. 생파가 없어서 얼린 파밖에 없어요. 파 안 넣고 해볼게요. 어쩔 수 없다. 파 안 넣고 이제 양념 넣겠습니다. 파 안 넣어도 될란가 모르겠는데 이 양이 너무 작아서요. 진짜 조금 넣을게요. 까나리도 에이, 엿됐다. 버리자. 씨, 까나리 왜 확 나오노? 까나리 엄청 조금. 진간장도 미친듯이 조금 해야 되겠다. 에이, 이씨, 다 버리네. 진간장 미친듯이 조금. 에이, 냄새. 아, 까나리 넣지 말 걸 그랬나? 참기름 조금 넣는다니 또 많이 들어갔다. 아, 그래. 까나리 넣지 말걸. 그냥 심심하게 소금으로 먹을걸. 근데 워낙 인터넷에 다 까나리를 넣으니까 뭐. 들기름 조금 했는데 또 많이 됐다. 에이, 몰라. 씨. 그냥 이래 먹자. 그래가지고 비벼볼게요. 먹어보고. 당연히 짜겠지. 양이 얼마 안 되는데. 양이 얼마 안 되는데 미친. 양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 까나리 이래 많이 쳐부었으니 짜겠죠? 짜면 밥 많이 먹으면 된다. 한번 볶을까? 왜냐면 까나리 냄새가 조금 실려요. 이걸 한번 살짝 볶으면 물이 안 생긴다 하더라고, 그 셰프님 말씀이. 그래서 이건 뭐 워낙 양이 작아서 지금 물이 없지만 혹시 물 있는 게 싫다면 이거를 볶으라 하셨어요. 그러면 이게 물이 안 가라앉는다네요. 안 생긴대요, 물이. 잠시 먹어보겠습니다. 내 생각에는 미친 듯이 짤 것 같은데. 먹어보자. 맛보면 다 없어지겠다. 양이 너무 작아가지고. 아, 짜씨. 까나리와 간장은 더 적게 넣어야 되겠네요. 이래서 절반의 실패.